그때는 어릴 때 막 이렇게 봉고차 같은 거 해서 다 이제 집에 한 명씩 데려다 주셨어요. 여름에는 아무런 상관이 없었는데 겨울이 되면 딱 태권도 마치면 어둑어둑해져 버리니까 되게 어쨌든 이제 관장님께서는 아파트 단지 앞에 내려주시고 나는 이제 혼자 집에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엘리베이터 타고 엘리베이터가 일 층에 있으면 항상 좋겠는 거야.
<laughs>
어두우면 그냥 왠지 모르겠는데 그땐 되게 무서웠어.
음,
그래가지고 어느 순- 어느 날은 이런 생각도 한 적이 있는 게, 아, 태권도 끝나기 싫다. 엘리베이터가 일 층에 있으면 딱 누르면 바로 문이 열리잖아요.
어,
근데 이제 막 오 층, 육 층, 막 구 층, 막 높은 층에 있으면 딱 누르고 기다려야 되는데 또 집이 약간 오래된 아파트라서 그렇게 빠르지도 않았어.
기다려야 되니까. 아,
아무도 없는데 막 나 혼자서 막 엘리베이터 오기 한 십 초 정도 숨어 있는다거나 아니면 뺑뺑뺑 돌면서 뭐 그냥 노래를 부른다거나 약간 그렇게 이 두려움을 타파할 수 있는 나만의 루틴을 그때 좀 가졌던 것 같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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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
그런 기억이 갑자기 나네.